안녕하세요. 독자님들, 서울경제신문 경제용입니다. 서울경제신문 기사들 아, 좀 어렵게 느껴지실 때도 있으셨죠? 네, 오늘 이곳에서는 독자님들이 보내주신 관심과 질문, 이런 걸 바탕으로 그 핵심 내용을 좀 쉽고 명확하게 파헤쳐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좀 깊이 들여다볼 주제는요, 바로 최근에 타결된 한미 관세협상의 주요 내용입니다. 특히 많은 분들이 주목하셨던 그 온라인 플랫폼법, 그러니까 이른바 온플법, 이게 포함됐는지 여부하고요. 또 자동차 같은 주요 품목들, 관세율 조정 같은 핵심 쟁점들, 이걸 서울경제신문 기사를 바탕으로 자세히 좀 살펴보겠습니다. 네, 과연 어떤 합의가 이루어졌고 이게 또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갖는지 지금부터 함께 알아보시죠. 기자님, 이번 한미 관세 협상에서 뭐랄까 가장 뜨거운 감자 중 하나가 바로 이 온플법이었는데요. 어, 대통령실 발표를 보면 최종 합의에서는 이 내용이 빠졌다고요. 이게 어떻게 된 건가요?
아, 네, 맞습니다. 그 김용범 대통령실 정책실장이 직접 브리핑에서 밝힌 내용인데요. 그 협상 과정에서는 온플법에 대한 논의가 음, 분명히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근데 하지만 최종 합의에는 포함되지 않았어요. 아시다시피 온플법이라는 게 국내외 거대 플랫폼 기업들, 이 기업들의 시장 지배력 남용을 좀 막기 위한 법안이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근데 이게 특히 미국 빅테크 기업들하고 연관이 좀 있다 보니까 뭐 미국 하원이라든지 이런 데서 우려의 목소리가 나왔었죠.
아, 네네.
이런 점들이 아무래도 최종 합의 과정에서는 좀 음, 제외되는 배경으로 작용했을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그렇군요. 그러니까 미국 측 입장이 어느 정도 좀 반영된 결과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네요. 온플법 외에 그런 구체적인 관세 합의 내용은 어떤가요? 특히 많은 독자님들이 자동차 관세 이 부분에 대해 궁금해하셨거든요.
네, 자동차 관세요. 어, 상당히 좀 주목할 만한 변화가 있었습니다. 양국 간에요. 상호 관세율을 기존 이십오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로 네, 십 퍼센트 피 인하하기로 합의했습니다.
아, 십 퍼센트 피나요?
네. 이건 그러니까 미국이 한국산 자동차에 부과하는 관세도 마찬가지로 십오 퍼센트로 낮아진다는 의미입니다. 우리 자동차 업계 입장에서는 뭐 가격 경쟁력 확보에 상당히 긍정적인 소식이다 이렇게 평가할 수 있겠죠. 수출 환경 개선에도 좀 도움이 될 걸로 기대되고요.
와, 십 퍼센트 비인하라면 이게 상당히 큰 폭인데요. 자동차 업계에는 정말 분명 희소식이겠네요. 그럼 농산물 쪽은 어떻습니까? 그 쌀이나 소고기 같은 민감한 품목들 있잖아요. 이거 시장 추가 개방 우려도 계속 나왔었는데요.
아, 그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 측 입장이 상당히 좀 관찰된 것으로 보입니다. 대통령실 발표에 따르면요, 식량 안보 문제라던가 국내 농업의 어떤 특수성 이런 걸 고려해서 쌀, 소고기 같은 민간 품목에 대한 추가적인 시장 개방은 하지 않는 것으로 네, 합의가 이루어졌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농민분들의 우려를 어느 정도는 좀 불식시킬 수 있는 그런 결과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 정말 다행이네요. 또 한 가지요. 그 협상 과정에서 미국 측이 뭐 에이아이 반도체나 지피유 같은 첨단 기술 제품 구매를 요구했다, 뭐 이런 소문도 좀 돌았었는데 이 부분은 사실인가요?
아, 그 점에 대해서는 김용범 실장이 어, 브리핑에서 명확하게 선을 그었습니다. 뭐랄까 기자들 질문에 없는 이야기다 이렇게 일축하면서요. 해당 내용은 이번 협상 의제에 전혀 포함되지 않았다 이렇게 분명히 밝혔습니다.
아, 그랬군요.
네, 아마 단순한 해프닝이나 뭐 오해에서 비롯된 이야기였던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그 루머는 사실이 아니었던 걸로 정리를 해야겠군요. 마지막으로요. 이번 협상 타결하고 좀 맞물려서 트럼프 전 대통령이 조속한 한미 정상회담을 원한다, 뭐 이런 이야기도 나왔다고요.
네, 그 내용도 김 실장이 언급했는데요. 뭐 트럼프 전 대통령 측으로부터 다음 주라도 당장 한미회담 잡자, 뭐 이런 취지의 메시지를 전달받았다고 해요.
아, 벌써요?
네, 아직 뭐 구체적인 일정이 정해진 것은 아니지만 조만간 양국 간 협의를 통해서 정상회담 일정을 조율할 것이다 이렇게 덧붙였습니다. 이번 관세 협상 타결이 어떻게 보면 양국 정상 간의 소통에도 좀 속도를 내게 하는 그런 계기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한미 관세 협상 타결 소식과 그 주요 내용, 특히 온플법 제외와 관세율 조정 등에 대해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다음에도 독자님들이 궁금해하시는 소식들을 발빠르게 분석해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서울경제신문 경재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